오늘은 오랜만에 오야코동을 해볼 거예요. 예전에 영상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영상도 마음에 안 들고 레시피도 좀 바뀌었고, 그리고 제일 무엇보다도 이게 생겼어요. 돈부리 팬인데 노량진에 샀거든요. 한번 써보려고요 오늘. 그래서 오늘 오야코동을 할 건데, 재료는 닭고기, 닭다리살이고 이거 다 안 쓸 거예요. 아마 이거 두 덩이 정도 쓸 거고, 그 다음에 계란도 두 개 다 쓸지 안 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계란 쓰고, 양파랑 그 다음에 대파는 파란 부분, 색감 때문에 파란 부분 쓸게요. 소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간장, 맛술, 그다음 설탕. 그리고 원래 레시피에서는 육수를 써야 돼요. 저는 얼마 전에 만들어 놓은 일본에 쓰는 이치방다시라고 있는데 이거 쓸 거예요. 근데 없으신 분들은 다 없겠죠. 없으신 분들은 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맛있을 거예요. 양파부터 손질할 건데 그냥 채 썰어 주시면 됩니다. 대파는 좀 가늘게 채 썰어 줄게요. 채가 아니지, 이거 그냥 뭐라 해야 되냐,
2,000 years later.
이렇게 썰면 돼요. 이렇게 얇게 썰어가지고 오야코동 다 만들고 나서 위에다 뿌려줄 거예요. 그냥 적당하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가운데 한번 썰어주고, 이 정도? 이 정도 크기? 이 정도 크기면 될 것 같아요. 한 가로 세로 2cm 정도? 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 닭고기에는 소금 후추 한번 살짝 해줄게요. 이제 소스를 만들 건데, 소스는 비율이 육수 5개, 간장 하나, 맛술 하나, 그 다음에 설탕 0.5 정도? 설탕 0.5개, 맛술 1개, 간장 1개, 육수 5개. 팬에다 기름을 진짜 조금만 둘러주세요. 양파부터 일단 볶아주겠습니다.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 좀 빼줄게요. 양파가 금방 익거든요. 여기다가 바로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 넣어주면 됩니다. 어우 뜨거워. 씨. 육수 넣고 닭고기 넣어줄게요. 육수가 좀 적은 것 같아서 좀만 더 넣어줄게요. 3숟갈 정도 넣어줬어요.
계란 풀어주고 있을게요. 많이 풀지 마시고 좀만 풀어주세요, 대충. 계란 하나 넣으니까 좀 부족해서 하나 더 넣을게요.